Under the title, Tiger Enjoying, Play Joying, a tiger transforms from an amiable friend to a transcendental and religious creature via a traditional embodiment of national sentiment. In a friendly and warm approach.
신진환 작가의 호호희희는 미륵을 내세우되 전통의 현대화, 의식의 일상화, 의식의 현실화랄 수 있을 접근 방식을 선보인다.
호랑이가 애기들 태우고 또 그 밑에는 이제 고기가 이제 호랑이 젖을 먹고 있다든지 이런 거는 같이 함께 한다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그렸고, 이제 뭐 이게 코로나가 이제 이게 참 본의 아니게 왔지만은 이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예, 이런 좀 희망이 되는 그런
비파나 무속의 신칼을 든 호랑이는 사천왕에서, 호랑이 토끼 십장생 등은 민화에서 인용하되 동시대의 감수성에 깊숙이 파고든다. 전통적인 한국의 미감은 먼저 오방색으로 나타난다. 청백주흑황은 강렬한 원색에서 파스텔 톤의 온건하면서도 중성적인 온건한 감수성으로 보는 시선을 사로잡고 이끌고 그림과 교감하게 한다. 나아가 파라솔이나 중절모 자동차 등도 무리없이 다른 오브제들과 조화된다. 그림에서는 무속에서 특히 율동적인 창부의 몸놀림을 연상케 하는 유연한 자세가 그림마다 활력과 생기를 불어넣는다.
그 호랑이를 그 로켓에 이제 태워갖고 그 우주로 날아가는, 그러니까 희망을 이렇게 좀 이게 올라간다는 거는 사람들이 업이 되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호랑이를 이제 빗대서 이제 호랑이가 올라가지고는
가히 즉흥무라 할만한 몸짓과 손짓 발짓은 정형화된 원형을 따르되 그 춤의 악보를 넘어서는 자율적 질서가 생동하는 동인임을 간파하게 해준다.
근데 나머지는 뭐 이런 거는
이들을 움직이는 유연한 동력은 불교 무속 민화 그리고 한국인의 신년과 흥이요 굳이 설명이 필요없는 자족적 질서로 자리잡는다.
보니까 요, 요, 요런 식으로 모자 쓰고 이렇게 추더라고요. 예, 그게 뭐 삼억 뭐 군지 뭐 몇, 몇억 군지 뭐 그렇게 했다고. 왜 노래 그 부르고
선이 별것이더냐 참선만 오도의 길이요 벽관만 일관의 방법이더냐라는 것 같은 다양한 행선 헤드폰을 끼고 기울인 자세 등이 일상 속의 의식으로 시현된다.
유명한데 외국에서 마약을 예. 이게 여기는 저 보니까 이제 들어가는 문이 있어.
그것이 작가가 바라보는 미륵의 용화세계로 표상될 것이다. 그림들에서 특징적인 면모는 배경이 생략되거나 통제되어 투명하게 드러난다. 이렇게 포치되는 모든 요소들은 포근한 심성을 의무한다. 호랑이의 파한대소와 어린이들의 천진무구한 웃음, 벽사나 위엄 등을 가탁하되 위협적이지 않은 친근한 표정과 자세에서는 미륵을 찾고 기대고 기다린다는 심정이 묵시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다.